최근 우리 사회에서 가장 화두가 된 것이 무엇일까요? 누구 하나 억울하지 않은 공평하고 올바른 상태, 바로 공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특히 청년들은 최순실부터 조국 사태를 겪으며 공정의 가치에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후보들도 우리 사회 전반에 차별 없는 공정한 제도를 만들겠다고 나섰습니다. 자, 이번에는 공정과 가족에 대한 공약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홍준표 후보입니다. 공정한 제도 아래에서 실력으로 클 수 있도록 대학 입시 제도부터 혁파, 입학 사정관 제도, 수시 제도를 없애고 오직 정시로만 신입생을 뽑겠다고 했습니다. 1년에 2번 수능 시험을 보도록 하고 수능 문제도 EBS에서 70% 이상 출제해 누구나 공부만 열심히 하면 원하는 대학에 갈 수 있도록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개천에서도 용이 나는 사회를 만들어야. 로스쿨 의전원 등을 폐지하고 사법고시, 행정고시, 외무고시를 부활시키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또한 서민 자녀들에게 초중고 학자금 지원을 해주고 부모 소득에 따라 대학 등록금, 수업료 등도 차등 책정한다고 합니다. 부모 소득에 따라 등록금과 장학금을 지급하는 서민교육 복지정책도 강조했습니다. 서민과 중산층의 교육을 통한 희망 사다리를 만들겠다는 거죠. 윤석열 후보의 공약입니다. 공정한 입시 및 취업. 복잡한 대학 입시 제도를 단순화해서 사교육 의존도를 낮추겠다고 합니다. 정시 비율을 확대해 불공정 시비와 특혜 입학 논란을 최소화한다고 약속했습니다. 입시 비리 암행어사제를 도입해 만약 비리가 적발됐다 하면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실시합니다. 입시 비리 신고센터를 운영하고 직권조사도 강화합니다. 입시 비리를 확인하면 대학 정원을 축소하고 관련자 파면을 의무화합니다. 공정한 출발선을 보장하고 다채무 가정을 대상으로 빚의 대물림을 차단합니다. 과다 채무자 자녀 기준을 설정하고 학비, 교육, 연수교회 등이 기존 정부 지원 사업에 포함되도록 법 제도를 개선합니다. 노조의 고용 세습, 편법적인 친인척 고용 승계를 차단해 공정한 취업 환경 조성을 약속했습니다. 또 노조의 고용 세습을 원천적으로 무효로 하는 법을 만들고 형사처벌을 강화합니다. 다음은 가족 관련 공약입니다. 윤석열 후보부터 보겠습니다. 공정한 양성평등. 여성가족부를 양성평등 가족부로 개편합니다. 양성평등과 일과 가정의 양립, 다양한 가족 지원 업무를 종합적으로 수행하는 부처로 업무를 재편성합니다. 또 한부모 가족 지원을 대폭 강화합니다.
싱글맘과 함께 싱글파파 등 남성 약자도 함께 지원하고요. 한부모 가족 증명서 발급 기준을 현행 중위소득 60%에서 100%로 확대하고 양육비 복지급여 대상을 현행 중위소득 52%에서 80%로 늘리겠다고 합니다. 엄마 아빠가 함께하는 위드 출산휴가를 확대합니다. 배우자 출산휴가 급여를 현행 10일에서 20일로 확대해 배우자가 함께하는 출산 문화를 약속했습니다. 다음은 홍준표 후보의 가족 관련 공약입니다. 페미니즘에서 휴머니즘으로 여성가족부를 타 부처와 통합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날로 심각해지는 성별 갈등을 줄이기 위해 할당제를 점진적으로 없애고 능력과 실력에 맞는 공정한 사회를 약속했습니다. 성 갈등을 조장하는 여러 요인을 줄이고 현실에 맞지 않는 제도를 정비하겠다고 했습니다. 페미니즘에서 페밀리즘으로 2050 희망 플랜을 통해 인구 정책의 밑그림을 그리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출산 인구 정책을 제로베이스에서 검토하고 출산 정책은 중앙정부 차원으로 통합해 예산 효율성을 높입니다. 각종 보조금, 수당 등을 한데 모아 만 12세까지 통합 지원하며 부모에게 직접 지급하는 방식으로 변경합니다. 두 자녀부터 지원하던 것을 한 자녀부터 체계적으로 지원하고 자녀 수가 많을수록 더 많이 지원합니다. 돌봄과 교육 부담을 해소합니다. 현재 15%밖에 되지 않는 국공립 어린이집을 늘리고 민간과 가정 어린이집의 지원을 확대한다고 합니다. 초등학생 온종일 돌봄을 지원하고 초중등 방과 후 교실도 확대합니다. 경력 단절 여성에 대한 지원도 있습니다. 홍 후보는 출산 육아로 경력 단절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사회를 약속했습니다. 사회 복귀를 위한 다양한 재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임신 육아를 병행할 수 있는 유연한 근로 환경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이를 성실하게 이행하는 기업에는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자, 보니까 두 후보 모두 양성평등을 강조하고 있네요. 구체적인 방법론은 다르지만 여성가족부의 대대적인 변화, 그리고 돌봄과 출산에 대한 지원 강화로 방향성은 동일합니다. 공약을 보니 두 후보가 꿈꾸는 미래가 좀 그려지시나요? 자, 이제 곧 국민의힘 대선 후보가 누가 될지 발표가 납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누구를 응원하시나요? 지금까지 중앙일보 정세희였습니다.